대한민국 경제의 기둥, 중소기업 삼십칠만 곳이 대출이 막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금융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제의 심장부에 이상이 온 겁니다. 열 곳 중 세 곳이 시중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 없는 C등급 이하로 추락. 경기 침체 실적 악화 신용 하락 자금 경색 다시 실적 악화 악순환의 고리. 중소기업은 고용과 내수의 핵심인데 지금 위기. 나이스 신용정보 분석. C등급 이하 중소기업 삼십칠만 삼천이백팔십육 개사 전체의 삼십 퍼센트. C등급 제일금융권 대출 사실상 불가. 변화 추이 작년 말 대비. A등급 천칠백육십 곳 감소. B등급 이만 육천 곳 감소. C등급 구천팔백육십오 곳 증가. 대출 현황. 오 대 시중은행 중소기업 대출 증가액 올해 칠월까지 삼조 원 수준 예년 대비 크게 감소. 대출 막히면 신규 투자 운영자금 모두 경색. 내수 경기 위축, 고용 감소로 파급 효과 확산. 특히 지방 제조업 하청업체 타격 클 것으로 예상. 대기업도 힘든데 중소기업 삼십칠만 곳이 대출조차 못 받고 있습니다. 이대로면 한국은 제조강국에서 산업 기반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오 대 시중은행 중소기업 대출 증가액 작년 대비 팔십 퍼센트 감소. 열 곳 중 세 곳이 C등급 이하, 제일금융권 대출 사실상 불가. 경기 침체 수출 관세 충격 산업 전반 불황 조짐. 대출 절벽 연쇄 도산 위험. 작년 같은 기간 대출 증가 십팔조 원 올해 삼조 원 팔십 퍼센트. 그레이존 기업 심사라도 받던 중간 신용기업 다수 C등급으로 강등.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중소기업 연체율 영 점 구오 퍼센트 이천십구 년 통계 작성 이후 최고치. 철강 자동차 석유화학 등 핵심 제조업의 고율 관세 철강 오십 퍼센트, 자동차 이십오 퍼센트 부담. 미국 중국 무역 압박 고관세 수출 감소. 자동차 철강 석유화학 공장 가동 축소. 중소기업 금융 단절 납품 하청망 붕괴 가능성. 장기 불황 시 산업 생태계 자체가 흔들림. 중소기업 금융 경색 심화 시 제조업 기반 붕괴. 산업 도시포항여수 등 지역 경제 붕괴 우려. 농업 전환도 쉽지 않은 현실 농지 감소 심각. 대한민국 중소기업 열 곳 중 세 곳이 이미 부도 상태라면 이 나라의 미래 어떻게 될까요? C등급 이하 신용평가 기업 삼십 퍼센트 제일금융권 대출 사실상 불가. 에이비등급도 감소세 우량기업조차 버티기 힘든 상황. 중소기업은 흥청망청이 아니라 새벽부터 밤까지 현장을 지키는 사람들이 주력. 이런 기업들이 무너진다는 건 단순한 경기 부진이 아니라 구조적 위기. 대한민국 고용산업 생태계의 핵심은 중소기업. 대기업 비중은 크지 않고 중소기업이 탄탄해야 대기업도 유지 가능. C등급 기업 급증 연쇄 부도 가능성 확대. 경기 침체 정책 실패 신용 경색 중소기업 고사. 첨단 산업 육성 없이 농업 전통 산업만으론 생존 불가.
외교 무역 전략 부재로 수출길 막힘. 대출 단절, 설비 투자 축소, 생산 감소, 고용 축소의 악순환. 산업 기반 붕괴 시 국가 경쟁력 급락. 포퓰리즘 정책과 단기 인기 영합으로 방향 잃은 경제. 중소기업 몰락 시 대기업 첨단 산업까지 연쇄 타격. 베네수엘라급 경제 붕괴 가능성 경고. 지금이라도 정부 정치권은 중소기업 금융 지원, 기술 경쟁력 강화, 수출 환경 개선 등 경제 계획을 새로 세워야 합니다. 땜질식 지원이 아니라 장기 생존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중소기업 위기, 단기 불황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구조적 붕괴의 시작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생각을 남겨주세요.